찬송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함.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함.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함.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할. 1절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시편을 낭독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8편 28절부터 30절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담을 뛰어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데 우리 두 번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돌아보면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마주했다 해도 주님께서 모두 그 담을 뛰어넘게 하셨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어려움이 있을 때일수록 주님을 더 의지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간 상황들 때문에 또 막혀 있는 것들 때문에 주님을 원망하고 또 떠나 있었던 마음들이 있다면 오늘 회개하시고 예배를 통해 다시 한번 주로부터 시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다 같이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만이 오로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흑암과도 같이 막혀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그 담을 뛰어넘게 하시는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오늘 믿습니다. 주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통하여 우리 인생의 담을 넘고자 했던 모든 시도와 또 우리의 마음과 견고했던 그리고 닫혀있던 모든 것들을 오늘 십자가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을 맑게 씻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오늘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주로부터 시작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만나 주시옵고 이 예배를 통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뚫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인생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세월이 가면 갈수록 정말 하나님이 아니고 다른 것으로는 우리의 인생을 의지할 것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상황일 때일수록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어려움 속에서 진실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갑자기 찾아온 여러 가지 위기의 상황과 또 막혀있는 모든 구조적인 모습들과 한계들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탓했던 모든 순간들 주님 오늘 회개합니다. 주님, 그 상황들 통해서 우리가 진실로 주님을 만나기 원하오니 주여 모든 상황을 통하여 우리를 만나주시고 오 하나님, 견고하게 다시 한번 주를 만나갈 수 있는 모든 싸움 되기를 원합니다. 이끌어 주시옵소서. 1절 찬양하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나는 주님께 속한 자 찬양하고 약한 것 통해 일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 내 삶이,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 처음부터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리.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 처음부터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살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루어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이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이 시간 기도할 때 특별히 나의 약한 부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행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겠습니다. 올해가 이제 거의 끝나가고 몇 주 남지 않았는데 내 안에 있는 약함들이 잘 해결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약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을 통해 그분의 뜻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약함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인생을 살면 살수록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약함들, 또 구조적인 한계들, 막혀있는 모든 것들 때문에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서는 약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약하면 우리의 인생이 해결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이 무너지고 자꾸만 하나님을 탓하게 되는데, 하나님, 그 모든 시험과 또 어려움으로부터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약함 가지고 그것을 활용해서 우리의 인생을 활용해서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보이시는 것을 우리 인생 가운데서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에서는 약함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주님께서는 강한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작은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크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인생이 정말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작은 존재로 가는 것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서 사용될 수 있기를 우리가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초월해서 크신 하나님의 높은 영광의 삶을 볼 수 있는 그것을 보기를 원하는 갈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서 주님이 뜻이 행해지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삶 전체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각자가 마주하고 있는 나의 연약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변하지 않는 죄의 모습들, 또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나의 외로움과 변하지 않는 나의 숨겨진 모습들이 있는데 하나님, 그 모든 것들로부터 오늘 자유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어 주시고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 성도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살아나는구나, 보여질 수 있는 거구나 깨달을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약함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만나 주시고 주 안에서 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우리 한 가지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한사람교회 6주년 기념주일입니다. 6년 전에 저희 관악구청 지하 카페에서 저희가 예배를 드렸었는데 하나님께서 필요한 때에 모든 것 채워주셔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주님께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은혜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우리 한사람교회가 이 땅 가운데서 많은 영혼들 전도하고 또 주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그런 교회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한사람교회 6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주님의 크신 은혜 주님 감사를 드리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를 한사람교회로 같이 불러주셨는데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정말 이 땅 가운데서 많은 영혼들을 전도하고 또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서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또 특별히 무엇보다도 앞으로도 교회가 자라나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많은 형제를 품으면서 교회로서 성장해 나가야 되는 과제들이 여러 가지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고 모든 시기마다 필요한 것들을 예비해 주셨던 하나님이 우리의 앞날에도 함께해 주실 것을 우리가 신뢰하오니 모든 순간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정말 한사람교회 정말 이 땅에서 쓰임받을 수 있는 좋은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정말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평생에 서로를 위하여 중보할 수 있는 동역자를 세워주시고 평생에 서로가 믿음의 지체가 되고 공동체가 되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모든 여건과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나온 한사람교회 모든 성도들 삶에 하나님을 가리려고 하는 모든 죄와 또 인생의 문제들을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영의 눈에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온전하게 드러나게 하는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영을 맑게 또 순결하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삶에 많은 부담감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특별히 구조적인 한계들, 연말이 되어갈수록 잘 해결되지 않는 여러 가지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건강의 문제들이 우리의 삶을 누르고 있는데 우리가 흑암과도 같이 막혀있는 상황 속에서 끝까지 주를 의지하는 마음 갖기 원합니다. 세월이 지나갈수록 우리의 인생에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 없으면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뒤로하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여 내 인생을 스스로 일으켜보려고 하는 모든 마음들을 주님 오늘 십자가 앞에 내려놓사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우리가 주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성도들 각자가 가지고 있는 문제의 담을 다 뛰어넘어서 그 구조를 극복하고 그 상황을 활용하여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미래를 여시는 그의 일하심을 체험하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생에 쉽게 해결하기 힘든 각자의 약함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작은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크신 하나님이기에 하나님 안에 거하는 성도의 인생이 결코 작지 않음을 우리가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흔들리는 마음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이 약함 때문에 눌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행해지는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 전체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사람교회가 벌써 6주년이 되었습니다. 6년 동안 이끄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님을 평생에 찬양하기를 원하며 교회에 지체된 우리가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가지고 이 교회를 통해 드러내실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기 원합니다. 시대의 어려움과 혼란스러움들이 아직도 지속되고 있지만 성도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교회를 귀히 여기는 마음 주셔서 나중에 돌아보면 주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이끄셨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더 선하신 이끄심을 우리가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듣겠사오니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